어, 결 이만 삼천 원까지 좀 프리하게 상방이 열려져 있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은 그 구간은 요 라인을 돌파하는 게 바로, 어, 매개체가 될 겁니다. 자, 흐름도 괜찮습니다. 어, 상승 이후에 다시 사, 다음 상승을 좀 노려주는 구간이고, 자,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면 이만 원까지 열려져 있기 때문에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한번, 어, 우리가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의 상황을 우리가 좀 지켜보는 게 어떨까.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어, 오늘 좀 굉장히 좀 쇼킹한, 어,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제 한미반도체의, 어, 티씨본더의 독점, 독점 시스템이 깨져버렸습니다. 어, 한화세미텍, 바로, 어, 한화정밀기계였죠. 어, 한화비전의 자회사입니다. 어, 자회사가 이 티씨본더를 SK하이닉스 쪽에 공급을 했다라는, 에, 공시가 나왔고요. 어, 그렇게 계약이 크진 않습니다. 일단 두 대 정도고, 어, 그리고 어, 계약 금액도 어쨌든 엄청나게 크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결국은 한화의 티씨본더가 한미반도체급은 된다. 물론 딸릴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SK하이닉스가, 어, 제작을 하는 에이치비엠에 활용될 수 있다. 퀄테스트를 통과했다는 부분에 굉장히 의미가 좀 있거든요. 자, 그러면 향후 흐름이 어떻게 될까? 어, 한화비전을 보면 될까? 라기보다는 제가 오늘 좀 준비한 시간은요, 삼성전자 value chain에 엄청난 천군만마가 들어왔다. 아, 기존에 한미반도체가 삼성전자와의 사이가 좋지 않았죠. 특허권 관련한 소송 때문에. 자, 근데 이제 한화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삼성전자에 공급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기존에 활용하지 못했었던 티씨본더를 활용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를 추격하게 되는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저전력 디램에 적극적으로 활용될 예정이고, 특히나 이제 다음 주 우리 지티씨가 있어요. 어, 엔비디아 어, 컨퍼런스가 있거든요. 이 지티씨에서도 이 저전력 디램 관련된, 어, 이슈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활용될 수 있는 티씨 본더 공급 계약까지 나와주게 된다면 삼성전자의 앞으로 향후 value chain이 좀 더 강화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value chain이 왜 이번, 어, 한화비전의 공시로 인해서, 어, 상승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어, 종목을 좀 봐야 되는지 오늘의 대박주까지 챙겨왔습니다. 어, 제가요, 어, 몸이 안 좋아서 영상을 하루 쉬었잖아요. 코맹맹이 소리가 좀 나더라도, 어, 이해를 해주시길 좀 바라고요. 어, 열심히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좀 영상을 시작해보면, 어, 이제 한화세미텍이 티씨본더를 SK하이닉스 쪽에도 납품을 할 거고 삼성전자 쪽에도 납품을 할 겁니다. 어, 왜요? 한미반도체한테 받고 있었는데 굳이 왜 한화세미텍 거를 받죠? 라고 하실 텐데, 어, 티씨본더 물량이 딸립니다. 그래서, 어, 한화, 아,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을 이유 중에 하나가 SK하이닉스가 이제 티씨본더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사용을 해야 돼요. 에이치비엠 블랙웰에 들어가는 것도 만들어야 되죠. 자, 추가적으로 어, 지금 저전력 디램 또한 SK하이닉스가 개발을 하고 있고, 특히나 소캠 칩에 들어가는 거, 요게 바로 저전력 디램이기 때문에 SK하이닉스 입장에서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 더하기 한화세미텍, 어, SK하이닉스 입장에서도요, 한, 한미반도체와 한, 한화세미텍 이 두 기업한테 나눠서 받게 되면 서로 간에 가격 경쟁을 하게 되면서 SK하이닉스 입장에서도 보다 싸게 어, 티씨본드를 가지고 올 수가 있게 될 건데, 자, 삼성전자는 이미 사실 한화세미텍과 컨택이 있는, 그리고 퀄 테스트를 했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컨택을 하고 있었던 입장입니다. 근데 SK하이닉스 쪽에서 오케이가 나왔다. 그러면 사실 삼성전자의 퀄 테스트도 오케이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하지 못했었던 하이브리드 본딩을 삼성전자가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기술을 SK하이닉스 에이치비엠 기술력을 보다 빠르게 좀 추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점점 더 달아나기 위해서 어, 지금 한화 어, 비전에 아, 요 티씨본드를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SK하이닉스를 추격할 수 있는 하나의 무기가, 파트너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저전력 디램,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발역전을 삼성전자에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가져온 대박주까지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본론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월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많은 대박주들을 좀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월 대박주 어떻게 됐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를 사세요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미 제가 영상에서 수익 실현 내지는 공부방에서 비중 축소시켜라 이렇게까지도 말씀드린 시간이 지난 종목이다 보니까 요걸 따라 사세요의 개념이 아니라, 아, 이 녀석이 얼마나 대단한 놈이길래 추천주를 준다고 대박주를 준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 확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니까 간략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인테크입니다. 이월 육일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렸었던 기업인데, 자, 고가 기준으로 사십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폭이 나왔고요. 자, 어버브 반도체입니다. 이월 칠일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렸었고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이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렸었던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월 십일, 십오일, 이십사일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폭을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자, 퀄리타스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 이월 십삼일, 자, 여러 번 소개드린 기업들은 굉장히 좋은 흐름의 기업들이기 때문에 상승폭이 좀 깊죠. 고가 기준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폭을 보여줬습니다. 자, 씨엑스엘 관련주로 네오셈 이월 십일일에 소개를 드렸었는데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다음은 시그네틱스, 여러분들한테 패키징 관련 기업으로 소개를 드렸었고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한 기업이기도 하고요. 이월 십칠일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을 당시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 여러 번 강조드리고 있는 한농화성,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을 그 시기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와이씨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이월 구일에 말씀을 드렸고요. 상승폭 달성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중 축소를 하셔라 이렇게도 말씀을 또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차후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런 부분들은 항상 꼭 방치시키시는 게 아니라 신경을 쓰셔야 된다. 이 말씀 좀 드리고 가고요. 자, 그 외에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었던 에이직랜드, 엑시콘, 그리고 씨아이에스 좋지 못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지만 높은 승률에 그리고 좋은 자리에 있는 기업들, 이 세 기업들도 제가 주식 공부방 통해서 자, 이런 식으로 뭐 씨아이에스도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어떻게 어, 현재까지 자리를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주식 공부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좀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는 기업 상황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으로 맞이하게 될지 주식 공부방 들어오시면 함께 영상에 소개드리는 기업도 차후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요 주식 공부방 운영 중에 좀 있거든요. 주식 공부방에서는 소개드린 기업들 관련된 뉴스들, 정보들, 타점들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공부방 참여 방법은 영상 중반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참여 가시는 방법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월달은 마무리가 잘 됐고요. 삼월달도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들, 더 좋은 기업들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전력 디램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 한화비전에 티씨 본더가 어디에 활용될 예정이냐, 바로 삼성의 차세대 모바일용 디램에 활용이 될 예정입니다. 어, 얼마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던 엘피더블유 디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엘피더블유 디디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전력 디램인데 모바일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한화세미텍이 삼성전자의 엘피더블유 디램을 목표로 어, 지금 에이치비엠 공급 value chain에 합류를 했고, 지금 그 다음은 저전력 디램까지 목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한화비전이 좋은 물건만 가져오면 거절할 이유가 없죠. 한미반도체가 어차피 안 팔 건데 한화비전 거 만들어주면 thank you겠죠. 자, 왜 이 저전력 디램을 강조를 드렸는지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볼 텐데요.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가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추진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디엑스 부분의 어, 신사업 티에프였는데 요걸 팀으로 격상을 시켰습니다. 한마디로 디엑스 분야에 힘을 주겠다라는 것이고, 자, 그리고 대형 엠앤에이까지도 하겠다는 거예요. 디엑스가 뭐냐? 결국은 뭐 인공지능, 클라우드 이런 어, 미래 기술을 디지털 전환을 시키면서 기술을 쉽게 얘기해서 돈으로 상업화시키는 작업을 바로 디엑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상업화시키는 작업, 기존에 있었던 뭐 인공지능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상업화시키고, 뭐 기존에 있었던 비스포크, 삼성 냉장고 있죠? 그냥 냉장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기술을 탑재시켜서 더 비싸게 파는 요런 상용화 작업을 하는 게 바로 디엑스인데, 여기서 신사업을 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디엑스의 공통점이 뭐냐라고 한다면, 인공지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on-device라는 게 필요하고, 클라우드 컴퓨팅을 내재화시키기 위해서는 on-device가 필요합니다. 빅데이터도 데이터 센터가 아니라 기계 안에서 작용시키게 하는 거, 이게 바로 on-device고요. 자, 모바일용 저전력 디램을 왜 만드냐? 바로 on-device를 위해서입니다. 아이오티 말씀드린 bespoke도 on-device입니다. 그리고 공통적인 이 디엑스 사업을 통해서 on-device를 하려고 하고, 이 on-device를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저전력 디램이다. 어, 물론 정확히는 뭐 씨엑스엘 칩이라든지 SOCAMM 칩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어쨌든 요거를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저전력 디램이기 때문에 저전력 디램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 그대로 on-device는 기계 안에서 모두 해결을 하는 거예요. 기존에 어, 기계가 있어서 데이터 센터에 보내고 데이터 센터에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주고받는 시스템이 아니라 중단이 돼 있고요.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정도만 해주고 이 기계 안에서 모든 데이터를 저장하고 발전시키고, 이게 바로 on-device입니다. 기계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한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고 출력도 필요하고요. 어, 고성능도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발열이 일어나게 되는데, 발열을 잡기 위해서 유리기판이 필요한 거고요. 발열을 잡기 위해서 전력을 최소화시키는 저전력 디램을 여러 개로 쌓아놓은 그 차세대 에이치비엠이 필요하고, 그 차세대 에이치비엠이 바로 씨엑스엘과 SOCAMM 칩 같은 한 번에 일괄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고성능 칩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순서대로 따지면 결국은 가장 on-device를 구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술이 필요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건 뭐가 필요하다? 고성능의 저전력 디램이 필요한 건데, 이 저전력 디램에 들어가는 핵심 bonding 작업을 한화비전이 개발을 했고, 이제 한, 한미반도체가 아니라 한화비전이라는 한화, 아, 원래는 인더스트리얼이었죠. 어, 인더스트리얼 때부터 contact을 하고 있었던 그 삼성전자와 한화 간의 어, 요 connection이 이제는 어, 삼성전자를 좀 push를 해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가만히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모바일용 엘피디디알 파이브 엠을 만든다 라고 선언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삼성전자 말씀드렸던 대로 엘피더블유 디램이 삼 년 뒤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저전력 디램들을 활용을 하는 그 목적은 바로 on-device 때문이고, 그 on-device의 삼성세미텍이 바로 티씨 본더로 활용이 될 수가 있겠다. 자, 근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괜찮아요. 어쨌든 한미반도체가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자체적으로는 이 저전력 디램을 한미반도체를 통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화세미텍 기계를 통해서 할 수가 있는데, 어, 삼성전자가 조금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어, 한화세미텍이 여기에 가세를 좀 시켜줬다. 기술력은 삼성전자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자, 그래서 그걸 구현하게 해주는 걸 한화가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특히나 이번 지티씨 이공이오에서 뭐가 공개가 되냐면요. 젠슨 황이 얘기를 했었던 SOCAMM 칩 제이의 에이치비엠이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기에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임원진들이 참여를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서 저전력 디램 관련된 얘기를 할 것으로 추측이 돼요. 왜냐하면 지금 가장 먼저 엔비디아에서 공개를 하는 개인용 슈퍼컴퓨터 디짓이라고 하는 요 개인용 슈퍼컴퓨터에 on-device 기능이 탑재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그 on-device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SOCAMM이 될 것이고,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걸 씨엑스엘 칩이라고 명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SOCAMM 칩이든 씨엑스엘 칩이든 요거를 가지고 Computer Express Link라는 내용입니다. 컴퓨터와 이 데이터를 연결을 시켜서 일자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처리하는 병렬 형식의 처리 방식을 적용한 그 칩이 활용이 돼야 on-device가 가능해지고, 어, 그걸 구현하기 위한 SOCAMM 칩과 씨엑스엘 칩이 아무래도 요번, 어, 지티씨에서 어, 이야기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다. 그러면서 저전력 디램이 결국은 이 디짓의 공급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value chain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겠고, 내지는 그게 아니더라도 브로드컴과 함께 할 수 있는, 어, 하나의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브로드컴의 맞춤형 반도체 시장, 에이식 시장이 아직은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차지가 되지 않는데 지금 빅테크들이 하나둘씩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식 시장도 삼성전자는 먹을 수가 있고요. 엔비디아 시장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파운드리도 그러면 사용하는 게 늘어나게 되겠죠. 점진, 점진적으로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와 에이치비엠 시장을 확장해 나가는 그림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게 되면요. 씨엑스엘과 SOCAMM 칩이 필요로 해집니다. On-device. 그리고 그 on-device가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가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저전력 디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저전력 디램의 현재 전 세계 일 등이 누구냐? 바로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기술력을 적용시켜서 어, 지금 엔비디아뿐 아니라 전 세계 빅테크들에 공급할 수 있는 삼성전자가 어, 다시 한번 초격차를 벌, 벌릴 수 있는 그 분야가 과연 어디 있느냐라고 한다면 씨엑스엘은 사실 SOCAMM 칩과 비견이 좀 되고요. 에이치비엠을 추격할 것이냐? 그럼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좀 비견이 되거든요. 근데 말 그대로 삼성전자가 이야기하는 초격차를 벌릴 수 있는 곳은 바로 저전력 디램입니다. 그리고 이걸 어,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한화비전의 어, 본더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삼성전자 퀄테스트가 나와봐야 알겠습니다만 굉장한 파트너가 생겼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앞으로 저전력 디램 시장을 공략을 하게 될 때 향후 이제 반도체의 메커니즘이 저전력 디램으로 넘어가게 될 때 삼성전자가 이제는 좀 더 우위에 설 것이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부분은 삼성전자와 저전력 디램을 만드는 소부장 기업, 그 아래에 있는 기업을 우리가 좀 공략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대박주도요, 바로 삼성전자와 밀접한 파트너 관계에 있고 이 저전력 디램을 만드는데 핵심 소부장 담당하고 있는 어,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내용은 이렇게 좀 정리가 됐고요. 그럼 오늘, 어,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렸던 주식 공부방 들어오는 방법 말씀드리고 어, 영상 대박주 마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먼저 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가 뭔데 방을 운영을 하냐? 너 뭐 사기 불법 이런 애 아니냐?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저는 투자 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전문 자격을 가지고 있다. 전문 자문 인력이다. 좀 말씀을 드리고, 자, 여기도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자문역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공식적으로 전문가라고 하면 결국 전문 자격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전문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리고 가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이상한 내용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전문적인 내용들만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참여 방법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육육팔 오이팔사 번으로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뭐 구독 한 번 더 누르시면 안 됩니다. <laughs> 구독 취소되니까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일육육팔 오이팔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가 좀 특이하죠? 공일공 이런 번호 아니고요. 자, 공일공 이런 번호는 사실 불분명하잖아요. 어떤 핸드폰인지도 모르고. 자, 일육육팔 오이팔사 번 요거는 여러분들 뭐 홈쇼핑이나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말 그대로 수신 전용 번호입니다. 그래서 이 번호로 전화를 드릴 수가 없어요. 수신만 가능한 번호예요. 왜 이걸 만들어 놨냐면 여러분들 개인정보 이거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바로 파기가 되게 따로 제가 발급을 해놓은 번호니까요. 여러분들 뭐 개인정보 뭐 팔린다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꽤 많으신 걸로 알고 있고 실제로 그런 경우 많은 걸로 알거든요. 어, 그런 부분 여러분들 안심하시라고 이렇게 일육육팔 오이팔사 번으로 만들어 놨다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들 걱정 없이 들어오셔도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일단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언제 유료로 전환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무료라고 해서 뭐 허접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또 유튜브 복귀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셨다면 유료로 바뀌어 있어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도 영상에서 무료라던데요? 이렇게만 하면 여러분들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게 이렇게 링크 발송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시고 일육육팔 오이팔사 번 이건 제가 약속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마지막으로 좀 추가적으로 안내 말씀을 좀 드려보면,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당일 주도주 이런 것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중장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업, 그리고 얼마만큼 한 달 정도 보는지 두 달 정도 보는지 몇 퍼센트 상승 여력 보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주가, 목표 주가, 그리고 매수 가능 구간까지 전부 다 종합을 해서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 보시더라도 중장기, 사실 뭐 날마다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어, 이런 분들은 그냥 넣어놓고 한 달 정도 딱 보유하면은 상승하겠다 싶은 종목들 제가 이거 보고서 형식으로, 리포트 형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방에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좋겠고, 보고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보고서도 시장 하루 종일 못 보고 계시는 분들 이 보고서 하나만 딱 보시고 아, 오늘 시장이 이렇게 돌아갔구나, 아, 내일 이런 일정이 있구나 체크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참여 방법 뭐라고 말씀드렸죠? 일육육팔 오이팔사 번 구독이라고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이들 참여해주시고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은 전송 미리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 바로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는 어, 피씨비 기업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적자를 굉장히 많이 봤었던 기업이기도 한데 그 적자를 바로 엠엘비 기판으로 어, 회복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엠엘비가 뭐냐라고 한다면 그냥 단순한 판때기였었던 피씨비 기판인데 거기서 한층 더 나아간 기판이에요. 그래서 그 기판을 여러 개 쌓아서 어, 그 회로를 굉장히 많이 멀티플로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저전력 디램이 나오게 됐을 때, 어, 저전력 말 그대로 전기를 덜 쓰기 때문에 더 많이 적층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그 많이 적층한 걸 결국은 기판에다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자, 그 속도를 빠르게 전달해 줄 수 있게 하는 거. 쉽게 얘기해서 기판인데 속도를 늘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에이아이 가속기라고 불러요. 에이아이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걸 바로 가속기라고 부르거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 가속기 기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걸 국내에서 가장 잘하는 기업이 바로 대덕전자입니다. on-device로 가면 갈수록 결국은 기판, 그 회로 기판, 유리기판 아니고요. 그 밑에 있는 회로 기판에도 분명히 고성능이 요구가 됩니다. 그래서 요 대덕전자의 엠엘비 기판이 반드시 필요로 해질 것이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모멘텀이 더 있는데 이 optical module이라고 해서 바로 광 모듈입니다. 지금 광 모듈은 말 그대로 빛이죠. 이 빛을 활용한 모듈, 바로 이 실리콘 photonics를 가능하게 해주는 회로 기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리기판 관련된 말씀도 많이 드렸었고요. 어, 그리고 광기술을 누구랑 하고 있냐? 바로 브로드컴과 삼성전자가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리콘 포토닉스의 회로 기판 또한, 어, 대덕전자가 수혜를 받아갈 수가 있겠다. 어, 최근에 뭐 많죠. 뭐 티엘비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이 소캠 칩에 이제 기판을 만들겠다라는 이 논의가 오가고 있다라고는 했는데, 결국은 지금 현재 나온 기술력 중에서는 어, 요 기판 기술력 중에서는 대덕전자가 가장 우위에 있기 때문에 저전력 디램으로 인해서 말 그대로 저전력이라서 해서 효과가 안 좋은 게 아니라요. 발을 적은 거니까 더 많이 쌓아놓고 그 많이 쌓은 거, 많이 쌓으면 뭐합니까? 기판이 받쳐줘야 되죠. 그걸 받쳐줄 수 있는 기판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이 바로 대덕전자다. 그래서 오늘 대덕전자를 대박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이어나가 보도록 할 텐데, 지금 대덕전자 어, 자리 굉장히 좋다라고 공부방에 사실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만 육천구백 원까지 열어두고 사모아가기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도 사실 만 구천 원 부근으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요 라인이죠. 요 박스권 상단을 말씀을 사실 드렸었는데, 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지지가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매물대 요 라인에서 지금 현재 주가가 위치를 하면서 안착을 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물량을 사모아가도 괜찮을 구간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어, 어쨌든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지금도 여전히 매수에 근접한 구간이고 다음 주에도 모멘텀이 이어진다 라고 가정했을 때 물량을 잡아가기 괜찮은 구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덕전자 특징을 좀 말씀을 드려보게 되면, 어, 대부분의 이제 종목들을 볼 때 저는 매물대를 굉장히 많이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자, 왜냐하면, 어, 그 전에 요렇게 상승이 나왔고 요렇게 오랜 기간을 걸쳤기 때문에 본전 오면 물량을 분명히 던져줄 거거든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엄청난 뭐 무슨 대덕전자가 삼성전자로부터 엄청난 수주를 받지 않는 이상 분명히 어, 저항은 나올 겁니다. 근데 이렇게 매물대를 우리가 보는 것처럼 쭉 보는 것처럼, 어, 굉장히 좀 위에, 어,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단기 목표가를 만 구천 원 조금 넘는 만 구천육백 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저는 이제 한 이만 이천, 한 이만 삼천 원까지는 충분히 무난하게 좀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 이만 삼천 원까지는 좀 프리하게 상방이 열려져 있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은 그 구간은 요 라인을 돌파를 하는 게 바로, 어, 매개체가 될 겁니다. 자, 흐름도 괜찮습니다. 어, 상승 이후에 다시 사-, 다음 상승을 좀 노려주는 구간이고, 자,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면 이만 원까지 열려져 있기 때문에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한번, 어, 우리가 차익 실현하고 그 다음의 상황을 우리가 좀 지켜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수급세 좀 체크를 해볼 텐데요. 최근 들어서 뭐 개인들이 많이 사고 있어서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좀 말씀을 많이 주실 수도 있는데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쨌든 개인들이 아래서 물량을 잡아놨고, 어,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개인들 물량을 외국인 기관이 뺏으면서 올리는 거예요. 이미 외국인들 기관이 물량을 많이 잡아놨는데 주가가 바닥에 위치를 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외국인 기관들이 좀만 오르면 팔겠죠. 어, 오히려 주가가 바닥에 위치를 해 있을 때는 개인들이 더 물량을 많이 잡고 있는 게 당연한 거고, 오히려 그게 긍정적입니다. 바닥에 있는데 외국인 기관들이 있다? 그럼 얘네들도 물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자, 그리고 조금만 주가가 오르면 못 오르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가가 바닥에 있는 경우에는 개인들이 물량을 잡아놓는 것이 낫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외국인 기관들 좀 들어오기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가, 어, 본격적인 다음 상승을 기대해보는 초입 구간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덕전자 한번, 어, 다음 주 일정 꼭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매수는요 만 팔천 원 부근에서 잡아가셔도 좋을 것 같고, 일 차 목표가로 만 구천 원 부근 만 구천육백 원 십 퍼센트 정도 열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종 목표가가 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오늘 영상에서의 최종 목표가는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삼천 원 부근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차후 변동사항이라든지, 예, 이제 그런 내용들은 제가 공부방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대덕전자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 꼭 한 번씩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대덕전자 여러분들한테, 어, 좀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뭐 대덕전자뿐만이 아니라 이제 관련된 뭐 기업들, 어, 그리고 뭐 시장 상황들 이런 것들 전부 다, 어, 제가 공부방 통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매매로 좀 적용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 공부방 반드시 좀 들어오셔라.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리는 상황과 어쨌든 당장 내일의 상황이 또 달라질 수 있어요. 미국 상황이 그렇고 지금 실제로 시장 상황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공부방 요거 뭐 돈 받는 거 아니고 무료로 열어놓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좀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문자로 어, 이렇게 링크 받아보시는 방법도 있고, 자, 제가 이렇게 영상 댓글에다가 들어오는 링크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다 보시고, 어, 댓글 보시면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바로 공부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 바로 매매에, 어, 도움되실 수 있는 자료, 도움되는 타점까지도 공부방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도 많이 많이 좀 달아주시고, 어, 여러분들 이거 공부방에 막 올려주시면은 이거 따봉 같은 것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그럼 정말 저한테 큰 힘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서, 어, 도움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좀 영상 마무리를 하고요. 주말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서부터는, 어, 다시 한번 반도체 사이클이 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요즘 꽃가루랑 뭐 황사랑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환절기, 에, 몸 관리 잘 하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야, 겨울 내내 뭐 아픈 적이 없었는데, 야, 봄 되니까 이렇게 아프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어, 다음 주, 그리고 이제 봄입니다. 봄을 맞이하는, 봄을 만끽할 수 있는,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